네, 안녕하세요. 이언주 국회의원입니다. 어, 어, 십이 회 세계 자폐인의 날 행사를 축하드립니다. 어, 김용직 어, 우리 회장님께서 오랫동안 어, 이 자폐인을 위한 여러 가지 어, 또 정책적인 대안들, 어, 그리고 또 어, 자폐, 자폐아들을 위한 또 여러 가지 봉사를 어, 솔선수범해서 어, 함께 이끌어 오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어, 앞으로도 어, 정말 힘내서 어, 이 일을 계속 열심히 또 해주시기를 바라고, 어, 작지만 또 저의 도움이 어, 조금이라도 어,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. 어, 사실 자폐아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장애 중에서도 가장 우리가 어, 케어하기가 어, 힘들고 또 많은 노력이 들고 많은 또 어, 힘이 드는 어, 사실은 그러한 어, 또 장애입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생각할 때 특히 자폐아를 둔 우리 부모님들 어, 정말 이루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심적 또 어, 마음, 심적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대외적 고통을 겪고 계실 거라고 어, 생각하고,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부모님들께 어, 또 위로와 어, 그리고 또 화이팅 하시란, 힘내시라는 어, 그런 격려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우리 부모님 여러분 어, 힘내시고요. 어, 대한민국이 여러 장애인 정책이, 장애아 정책이 있습니다만 앞으로 조금 더 어, 우리 자폐아 정책 관련해서, 자폐인 정책 관련해서 어, 우리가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, 이 부모님들의 어, 이 고통을 덜어드릴 수 있도록, 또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어, 보다 더 어, 앞으로 어, 더 이렇게 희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도록 어, 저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행사 축하드리고 어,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